한국 학교 교육의 붕괴, 붕괴될 수밖에 없는 필연적인 이유들과 시대적인 환경들이 있습니다. 한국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에서도 이미 공교육은 오래전에 붕괴돼서 돈이 없고 가난한 학생들이 주로 공교육에 가게 됩니다. 안타깝지만 사실을 사실대로 알아야 또 개선할 수 있으니까 일단 수많은 원인 중에서 그중에서 첫 번째 한 가지만을 오늘은 얘기를 하게 되면, 첫 번째는 시대적인 변화 플러스 선생님이 되는 과정만 먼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아이들을 2명에서 7명까지 나면서부터 오전반, 오후반이 있었고, 최근에 들어서도 한 반이 40명에서 60명 정도 됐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한 반이 15명에서 25명입니다. 거기다가 엄마 아빠들도 그렇게 컸기 때문에 아이들도 그런 엄마 아빠가 키워서 굉장히 개인 위주적으로 독선적으로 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가 그걸 베이비붐 세대가 키운 자녀들이라고 합니다. 그런 현상이 이제 필연적으로 나타나고, 그럼 아이들만 그러냐? 학부모만 그러냐? 선생님도 지금 그런 사람들이 선생님이 된 겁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저렇게 걸어가는 사람들이 저게 임용고시 보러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공부고 모두 다 잘했던 학생들이긴 한데 성장 과정은 역시 베이비붐 세대가 키운 학생들입니다. 그리고 그냥 임용고시만 봐서 그걸 합격하고서 그냥 선생으로 발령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나이 들어가면 교장이 되는 건데, 그럼 무슨 문제가 크냐? 사회생활의 모진 풍파나 산전수전이나 경험 같은 거, 지혜 같은 거를 겪을 시간이 전혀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인생의 과정 굴곡이 없는 선생들한테, 그냥 임용고시만 패스한 선생들한테 아이들도 베이비붐 2차 세대의 아이들이 교육을 받고 또 조금만 잘못하면 학부모한테 득달같이 전화가 오고 이런 사회에서 살다 보니까 한국 공교육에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밥입니다. 밥. 무상급식이 좋다는 건 아닌데 밥 먹는 시간이야말로 한국 교육에서 가장 의미 있고 중요한 시간으로 돼버렸고, 나머지는 국영수조차도 제대로 가르치지 못하고 또 실생활에서 필요한 역사, 언어, 기술, 도덕도 전혀 가르치지 못하는 식물학교가 돼버린 것이 대한민국 대다수 학교의 현실이고, 그럼 무슨 역할이냐? 임용고시를 통과한 학생들이 그냥 선생으로 나가는 취직자리로 전락해버린 것이 지금 학교입니다. 그 중에서도 국영수 선생을 제외한 나머지 과목 선생들은 공부도 안 하는 학생들이지만 선생도 인정을 또 안 합니다. 이러한 현실이 재빨리 우리가 공교육이 바로 좀 잡혀서 선생들에게도 자유와 희망 의지를 주고 학생들도 성공할 수 있는 행복 추구권을 추구할 수 있는 사회가 되기를 희망해 보겠습니다.